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연주 프로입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 슬라이스의 반대로 훅 또는 엎어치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디테일한 레슨 영상입니다. 우선은 엎어치는 동작과 훅이 나는 분들의 특징이 조금 다른데요. 엎어치는 분들의 특징부터 조금 설명을 해드리면은 어드레스를 잡아요. 그러면 백스윙 때 과도하게 크게 가거나 좀 백스윙 크신 분들이 이렇게 왼팔을 밀으면서 하체 스웨이가 발생을 하게 돼요. 당연히 백도 넘어가는 동작들이 많이 나오시거든요. 그러다 보니 골반으로 클럽을 대면은 오른쪽 골반보다 왼쪽이 내려가 있어요. 이렇게 미끄럼틀이 이미 있다고 생각을 하면 이 상태로 그대로 스윙이 이루어지다 보니 여기서 엎어치게 되는 거예요. 대부분 하체가 내가 하체 스웨이가 되는지도 잘 모르세요. 그런 상태에서 몇 번 엎어치다 보니까 이거를 아 그러면 옆 뒤에서 쳐야지 하면서 이렇게 뒷땅이 발생을 하는 거예요. 두 번째 특징, 이 훅이 나는 분들의 특징은요. 우선 백스윙은 그래도 나쁘지 않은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렇게 백스윙을 갔어요. 그러면 옆에서 봤을 때 오른쪽 팔꿈치가 벌어지는 분들이 많아요. 자, 그 상태로 내가 뒤에서 쳐야 된다. 공 요 뒤에서 쳐야 되는데 내 몸 뒤에서 치시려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오른쪽에 튀어나오는 얼리 익스텐션, 배치기가 나오면서 팔꿈치가 어떻게 지금 걸렸죠? 팔이 들어와야 되는데 팔이 오른쪽 엉덩이에 걸렸어요. 자, 그럼 어떻게 될까요? 여기서 당연히 클럽이 비틀리면서 훅이 발생을 하는 거예요. 훅이 나시는 분들 아니면 엎어치는 분들의 이 특징은 다른데요. 똑같은 공통점이 있어요. 바로 이 헤드가 닫혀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뒤에서 치려고 이렇게 닫혀 맞나, 내가 공을 바로 찍기 위해서 헤드가 닫혀 맞나, 결론적으로 닫혀 맞는 건데요. 이 두 가지를 하나의 드릴로 교정할 수가 있어요. 바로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자, 우선은 어깨턴부터가 중요한데요. 여러분들 알고 계셔야 되는 게 이 왼쪽 어깨는 무조건 내리고 무조건 올리고가 없어요. 원래는 이 오른쪽 어깨의 위치로 왼쪽 어깨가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천천히 돌면서 들어가게 되면은 오른발 안쪽으로 체중이 실리게 됩니다. 바깥쪽 아니에요. 안쪽으로 체중이 이렇게 실리게 돼요. 그러면 당연히 오른쪽 골반이 접어지는 느낌이거나 앉아주는 느낌으로 회전을 하게 돼요. 그래서 상체는 구십 도, 골반은 사십오 도 정도라고 얘기를 하죠. 이런 상태로 충분히 돌아주셔야 돼요. 그렇게 되면 왼쪽 어깨가 공까지는 오시는 회전량이 만들어져요. 회전이 만들어졌죠. 그럼 여기서 이제 백스윙을 최대한 작은 게 좋아요. 팔꿈치가 벌어지면 안 좋기 때문에 최대한 조금 이렇게 조여준다는 느낌으로 해주시고 이 초 정도를 멈추세요. 그 다음 중요한 거. 자, 지금 오른발 안쪽에 체중이 실려 있어요. 이거를 끝까지 유지해야 돼요. 그 상태로 왼쪽 엉게, 왼쪽 엉덩이가 돌아가면서 왼쪽 팔꿈치 또는 왼쪽 그립을 목표 방향으로 뿌려주는 거예요. 목표 방향으로 뿌려주는 거예요. 엉덩이가 제자리로 돌아가면서 왼쪽 팔꿈치와 왼쪽 그립이 그립 끝이 목표 방향으로 휘둘러준다. 이런 느낌이에요. 이런 느낌. 그래서 이런 느낌을 부메랑을 던진다 라는 느낌으로 설명할 수가 있어요. 바로 이런 느낌이죠. 이런 식으로 하시게 되면은 확실히 왼쪽 겨드랑이가 떨어지는 느낌이 나오거든요. 이게 되게 중요해요. 헤드가 먼저 오는 게 아니라 왼쪽 팔꿈치 그리고 손이 나가면서 멀리 던져주는 느낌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백스윙 멈춰주고 그대로 팔을, 자, 백스윙 멈춰주고 그대로 팔을. 이때 피니쉬는 여기서 백스윙 멈췄잖아요. 오른발 체중을 느꼈고 그대로 앞쪽으로 휘둘렀고 그 다음에 오른발, 오른쪽 다리가 왼쪽으로 따라 붙으면서 피니쉬를 해주시면 돼요. 그럼 느낌이 휘두르고 붙이고 휘두르고 붙이고. 자, 이렇게 되면은 옆에서 보셨을 때 백스윙을 가잖아요. 그러면 오른발 체중을 둔 상태로 스윙을 하게 되면은 클럽이 내려오는 길에 방해가 없어요. 방해가. 근데 오른쪽 다리가 떨어지면은 이게 보세요. 이런 식으로 떨어지게 되면은 당연히 걸리니까 다시 훅이 발생을 해요. 그러니까 꼭 오른쪽 발 안쪽을 잡아준 상태에서 클럽을 한시 방향으로 휘를 휘둘러줘야 돼요. 자, 다시 그런 느낌으로 백스윙 갔다가 한시 방향으로 이런 느낌이에요. 백스윙 갔다가 한시 방향으로 이런 느낌이에요. 그럼 자연스럽게 왼발의 체중이 실리면서 던져지게 된다는 거죠. 여기서 주의하실 점이 첫 번째로 백스윙 때 무조건 멈춰야 돼요. 더 커지면 안 되고요. 어깨 정도에 멈춰 주셔야 되고 확실히 왼쪽 어깨가 돌아가면서 오른발 안쪽에 체중이 실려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 상태로 여러분들이 과감하게 클럽을 앞쪽으로 휘둘러 준다. 이거를 꼭 기억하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휘둘러 주시면은 오른쪽에 걸리는 게 전혀 없이 클럽을 휘두르기 때문에 엎어맞거나 이제 훅이 나는 이런 미스샷들이 좋아지게 될 거예요. 자, 오늘 이렇게 훅이 나고 엎어치는 동작들을 한 가지 드릴로 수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오늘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가지고 많이 연습하셔서 여러분들의 골프가 좋아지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이연주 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